십일월 삼십일 화요일 새벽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내 음성과 내 간구를 들으심으로 내가 그를 사랑하는도다. 그의 귀를 내게 기울이셨으므로 내가 평생에 기도하리로다. 여호와는 은혜로우시며 의로우시며 우리 하나님은 긍휼이 많으시도다. 아멘. 언제나 은혜로우시고 의로우시고 우리를 향한 끊임없는 긍휼로 우리를 받아주시고 또 은총을 베풀어 주신 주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겨울비가 내리는 새벽에도 주님께서 우리들을 이끌어 주시고 또 주의 전에 나와 예배할 수 있는 믿음과 또 환경과 건강을 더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아침도 또 예배당에 나와 예배하는 성도들, 또 각 가정에서 일어나 하나님을 경배하고 예배하는 모든 성도들, 오늘도 하루의 시간 가운데 하나님을 찾고 사모하고 예배하는 모든 성도들에게 하늘의 신령한 은혜와 복으로 더해 주시고 우리의 음성과 간구를 들으시는 주님을 체험하며 맛보는 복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이 아침도 우리의 영이 주님 앞에 마리아처럼 부복하여 주의 음성을 듣게 하시고 또 주의 생명을 누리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은혜 주실 하나님의 말씀은 하박국 이 장 구 절부터 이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하박국 이 장 구 절부터 이십 절까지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재앙을 피하기 위하여 높은 데에 깃들이려 하며 자기 집을 위하여 부당한 이익을 취하는 자에게 화 있을진저. 네가 많은 민족을 멸한 것이 네 집에 욕을 부르며 네 영혼에게 죄를 범하게 하는 것이 되었도다. 담에서 돌이 부르짖고 집에서 들보가 응답하리라. 피로 성읍을 건설하며 불의로 성을 건축하는 자에게 화 있을진저. 민족들이 불탈 것으로 수고하는 것과 나라들이 헛된 일로 피곤하게 되는 것이 만군의 여호와께로 말미암음이 아니냐. 이는 물이 바다를 덮음같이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세상에 가득함이니라. 이웃에게 술을 마시게 하되 자기의 분노를 더하여 그에게 취하게 하고 그 하체를 드러내려 하는 자에게 화 있을진저. 네게 영광이 아니요 수치가 가득한즉 너도 마시고 너의 할례받지 아니한 것을 드러내라. 여호와의 오른손의 잔이 네게로 돌아올 것이라.
더러운 욕이 네 영광을 가리리라. 이는 네가 레바논의 강포를 행한 것과 짐승을 죽인 것, 곧 사람의 피를 흘리며 땅과 성읍과 그 안의 모든 주민에게 강포를 행한 것이 네게로 돌아오리라. 새긴 우상은 그 새겨 만든 자에게 무엇이 유익하겠느냐? 부어 만든 우상은 거짓 스승이라. 만든 자가 이 말하지 못하는 우상을 의지하니 무엇이 유익하겠느냐? 나무에게 깨라 하며 말하지 못하는 돌에게 일어나라 하는 자에게 화 있을진저 그것이 교훈을 베풀겠느냐? 보라, 이는 금과 은으로 입힌 것인즉 그 속에는 생기가 도무지 없느니라. 오직 여호와는 그 성전에 계시니 온 땅은 그 앞에서 잠잠할지니라.
하시니라.
아멘. 아, 비가 오나 또 눈이 오나 바람이 부나 또 날씨가 추우나 더우나 하나님을 찾고 예배하는 아, 사랑하는 성도들 한 분 한 분, 또 이 아침에도 하나님께서 크신 긍휼로 우리가 드린 기도와 또 예배보다 더 크고 아름답게 분명히 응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 지난주에 책을 하나 읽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이런 생각을 주셨습니다. 그 문장이 들어있는 것은 아닌데 어떤 책을 읽으면서 마음에 주신 것이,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이 빚지는 것이다 라는 문장이 마음속에 떠올랐습니다. 우리가 기도하면 그 순간부터 하나님은 빚을 지시는 것. 물론 어찌 보면 좀 희한한, 희한한 표현일 수 있지만 실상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받으시면 그 다음부터 그것은 하나님의 부담이 되고 마치 빚과 같아서 반드시 하나님은 그것을 갚으셔야 되는, 스스로 그렇게 우리의 기도를 하나님의 빚이 되도록 그렇게 하나님은 받아들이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기도에 하나님이 응답하셔야 될 아무 의무가 없죠. 책임이 없죠. 그러나 하나님 우리에게 기도하라고 명하셨고, 또 우리가 기도할 때 그 기도한 것을 하나님은 마치 빚처럼 여기셔서 반드시 갚으셔야 하는 의무와 책임을 스스로 지으신 것입니다. 그렇게 생각하니까 참 우리의 기도에 대한 확신이 더 뜨겁게 강하게 들었습니다. 한 번 더 같이 여러분 해보시겠습니까? 우리의 기도는 하나님의 빚이 된다.
네. 우리도 그게 마음이 좋은 사람은 누군가 이렇게 부탁을 하면 그게 자기, 자기 자신의 부담이 되고 빚이 되죠. 선하신 하나님, 자비로우신 하나님, 우리의 아빠 아버지가 되시는 분은 이 아침에 우리가 간구할 때 그것은 마치 하나님께서 부채처럼 여기시고 하나님은 그것을 반드시 선하게 갚아주실 것을 믿습니다. 이제 우리는 하박국의 말씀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하박국은 짧은 구약의 책인데 이 내용은 하박국 선지자가 하나님에게 항의성의 질문을 두 가지를 던집니다. 첫 번째 질문을 던졌을 때 하나님은 거기에 참 자상하게 응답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질문한다고 하나님이 답변할 의무가 있는 것은 아니죠. 그러나 하박국 선지자가 하나님 앞에 질문할 때 하나님은 거기에 대해서 대답하셨습니다. 그랬더니 아직도 하박국 선지자가 하나님의 질문에 답이 풀리지 않고 또 하나 더 답답한 문제가 생겼습니다. 그래서 또 이어서 하나님 앞에 다시 두 번째 질문을 합니다. 그랬더니 하나님이 거기에 대해서 답변해 주셨습니다. 그 하나님의 두 번의 답변을 들은 하박국은 <clears throat> 모든 그의 인생의 의문이 다 풀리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하박국 삼 장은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래서 일 장, 이 장에는 불만과 답답함이 가득 차서 항의성으로 하나님 앞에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느냐, 하나님 이게 말이 됩니까? 이렇게 따지듯이 질문을 시작했는데 하나님께서 그 하박국의 질문에 대해, 두 가지 질문에 대해서 자상하게 대답을 해주시죠. 그 질문을 듣고 난 다음에 하박국은 그의 모든 의, 어, 의심과 회의가 다 풀려서 완전히 반전되어서 그냥 입이 이만큼 나와서 하나님 앞에 항변으로 시작했던 이 하박국이 정말 놀라운 하나님의 그 은혜와 섭리를 찬양하는 것으로 하박국은 마치게 됩니다. 오늘 본문은 하박국의 두 번째 질문에 대해서 하나님의 참으로 자상하고 분명한 대답을 보여줍니다. 첫 번째 이제 하박국의 질문을 살펴보면은 첫 번째 질문은 일 장 일 절부터 사 절까지였습니다. 그 내용은 유다의 이 선지자로서 유다의 악인들을, 악인들이 의인들을 압제하고 의로운 사람들은 신음을 하고 악한 사람들이 기승을 부리고 또 돈도 다 그들이 얻고 권력도 얻고 그들이 원하는 것들을 다 악한 방법으로 얻게 되는데, 그 유다의 연약하고 또 힘없는 사람들은 압제당하고 빼앗기고 신음합니다. 그 악인들은 아주 기승을 부리고 가득합니다. 여기에 대해서 하나님이 살아계시면, 하나님이 공의 하나님이시면 어떻게 온 세상에 의인들은 다 짓눌려서 신음하고 악인들이 저렇게 활개를 치고 또 악인들이 누리고 다니는가? 그런 질문을 합니다. 이건 누구나 가질 수 있는 생각이죠. 오늘날도 여러분, 세상은 그렇게 공의롭지 못합니다. 뭐 정부마다 공의, 정의, 공평, 언제나 어느 정부 치고 불의를 내세운 정부가 있습니까? 뭐 어느 정부보다 어느 정부 치고 뭐 가난한 사람, 서민들, 또 약한 자를 돕는다, 뭐 그런 말하지 않는 정부가 있었나요? 언제나 정의를 외치고 공의를 외치고 또 뭐 약한 자를, 가난한 사람들 또 돕겠다고 하지만 정권을 잡으면은 그렇지 않습니다. 이 세상은 언제나 악인들이 기승을 부리고 가난하고 힘없는 자, 그리고 정직하게 사는 자들이 손해를 보는 일들이 많습니다. 오바댜는, 하박국은 이런 상황 속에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공의가 살아있으면, 보고 계시면 이런 일들이 왜 일어납니까? 그때 하나님께서 뭐라고 답변하십니까? 유다의 악인들을 악한 바벨론을 통해서 심판하시리라. 유다보다 더 악하고 강포한, 유다의 악이 백이라면 그들에 비해서 어, 유다의 악이 십이라면은 그에 비해서 백이라고 할 수 있는 더 악한 바벨론 제국을 통해서 유다의 악인들을 심판하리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랬더니 또 오바댜가, 아, 이 하박국이 말하기를, 아니 하나님 그게 말이 됩니까? 물론 유다의 악인들도 악하지만은 저 바벨론은 훨씬 더 악한 자들인데, 유다가 악하기가 십이라면은 바벨론의 악은 백인데 어떻게 하나님께서 더 악한 바벨론으로 악한 유다를 치신다는 게 그게 공의롭습니까? 이러한 또 질문을 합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거기에 대해서 두 번째 답변하시는 내용입니다. 어, 유다의 악은 유다보다 강한 바벨론을 통해서 하나님께 심판하신다면은 이 더 강한 바벨론의 악은 그 바벨론보다 더 강한 악인 페르시아를 통해서 심판하시고, 그럼 더 강한 이 페르시아의 악은 페르시아보다 훨씬 더 강한 악인 마게도냐를 통해서 심판하시고, 그리고 이 마게도냐의 악은 어떻게 하시냐? 마게도냐보다 훨씬 더 강력한 악인 로마 제국을 통해서 심판하시오. 계속 그런 식으로 하실 거냐? 아닙니다. 결국 하나님은 이 세상의 모든 악을 참된 선이시고 영원한 진리신 하나님께서 이 모든 세상의 악을 결국은 공의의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것입니다. 그래서 다니엘서에 보면은 느부갓네살의 금신상의 환상이 있죠. 금의 머리, 또 은으로 된, 또 동으로 철로 된 거대한 신상. 이 세상의 제국들인데 다 이 악의 제국들, 하나같이 악의 제국들이지 의의 제국은 없습니다. 근데 첫 번째 악한 제국을 두 번째 악한 제국이 먹어버리고, 또 두 번째 악한 제국을 세 번째 악한 제국이 먹어버리고, 네 번째 악한 제국이 먹어버리고, 계속 세상은 그렇게 하다가 결국 마지막에 뜬 돌이 나타나서, 하늘에서 뜬 돌이 나타나서 이 신상에 발을 치죠. 그러니까 이 신상은 완전히 박살이 났습니다. 완전히 박살이 나서 흔적도 없이 다 사라져 버려요. 그리고 온 세상에는 그 신상을 친 돌이 가득하게. 그것을 이제 오늘 본문에서는 물이 바다 덮음 같이 여호와의 영광이 십사 절에 보시면은 십사 절에 이는 물이 바다를 덮음 같이 여호와의 인정을 인정하는 것이 온 세상에 가득하리라. 다니엘서에는 이 세상 나라, 이 악한 나라들, 제국들을 심판하시는 그 뜬 돌이 이 세상 나라들은 싹 사라지고 흔적도 없이 나중엔 자세히 찾아도 볼 수 없어요. 자세히 어디 있나 찾아도 흔적도 없이 다 사라지지만 온 세상에 그 신상을 쳐서 부순 돌이 가득하다. 그 돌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예요. 예, 예수 그리스도는 영원한 반석이요, 뜬 돌이요, 흰 돌이요, 또 제단, 구약의 아브라함이 쌓은 그 제단, 이 모든 것들이 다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것이죠. 그래서 온 세상에 제국들은 사라지고 오직 하나님의 나라가 영원히 설 것을, 이 똑같은 말씀을 또 반복해서 다시 이십사 절 보시기 바랍니다. 자, 십이 절부터 보겠습니다. 십이 절. 피로 성읍을 건설하며 불의로 성을 건축하는 자에게 화 있을진저 민족들이 불탈 것으로 수고하는 것과 나라들이 헛된 일로 피곤하게 되는 것이 만군의 여호와께로 말미암음이 아니냐. 이십삼 절 보십시오. 민족들이, 악한 민족들이 불탈 것으로 수고해요. 아무리 쌓아놓고 건설해놓고 뭐 바벨론에 또 페르시아에 그리고 마게도냐에 그리고 로마에 뭐 성경에 오 대 제국 나오지 않습니까? 애굽에 다 그들이 쌓아놓고 수고하고 남을 남의 것을 착취하고 빼앗고 전쟁에서 탈취하고, 그래서 집을 짓고 성을 쌓고 거대한 문화를 만들고 뭐 피라미드도 세우고 온갖 것들을 만들어놔도 다 불타고 지진으로 하나님께서 폐허를 만들어 버리시고, 그래서 그들이 하는 수고는 불탈 것으로 수고해요. 이 땅에서도 무너뜨리지만 영원한 지옥의 불로 그들의 행한 모든 것들을 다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는 것인 불로. 그래서 나라들이 헛된 일로 피곤하게 되는 것, 이 세상의 모든 제국들이, 악인들이 그렇게 피곤하게 일을 하고 무엇을 만들고 해도 악인들도 악을 성사시키는 데는 많은 수고가 필요합니다. 새벽부터 시작해서 밤늦게까지 룸살롱에서 또 술을 퍼먹이고 돈을 주고, 악인들도 그 악한 일을 성사하려면은 그냥 쉽게 됩니까? 이렇게 사람을 구워 삼고 또 안 되는 걸 되게 하고 법을 바꾸고, 얼마나 그들이 삶에 피곤하겠습니까? 하여튼 우리 새벽 기도할 때 새벽부터 일어나서 예, 뭐 이리저리 다니고 외국을 다니고 이 사람 저 사람 만나고 온갖 불의를 이제 다 만들어내려면, 안 되는 걸 되게 하려면은 얼마나 피곤하겠습니까? 그래서 다 만들어 놨습니다. 돈을 가지고 인맥을 가지고 권력을 가지고 만들어 놨는데 다 불탈 것들이죠. 이 세상 모든 나라는 결과적으로 다 불타버릴 것입니다. 그런데 그 불탈 헛될 일을 위해서 피곤하게 사는 것입니다. 오늘도 이제 새 아침이 밝았는데 이 악인들은 이 아침에 시작되자마자 또 자기가 목표한 그 탐욕과 야망을 이루기 위해서 그게 적법하게 안 되니까 불법을 숨겨야 되고 또 비틀어야 되고 또 그걸 바꿔야 되고 조작해야 되고, 사람을 그걸 또 거기에다가 돈으로 다 설득해야 되고 구워 삶아야 되고 다 헛된 일에 분요합니다. 그리고 그것이 이루어졌다, 드디어 됐다고 하지만 하나님은 그 모든 것이 이루어졌을 때 드러내는 것입니다. 결과가 무엇입니까? 십사 절 보십시오. 이는 물이 바다를 덮음같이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세상에 가득하다. 결국 온 세상에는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한, 하나님의 공의가 가득해지고, 다니엘서의 신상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세상을 무너뜨린 예수 그리스도의 통치만 영원할 것입니다.
자, 넘어가서 십오 절 한번 보시면은 십오 절, 이웃에게 술을 마시게 하되, 또 이웃에게 술을 마시고 또 그렇게 해서 사람들을 다 아, 이제 자기 편을 만들고 악한 일을 도모하죠. 그리고 그를 취하게 하고 그의 하체를 드러내게, 어떤 다른 사람들의 하체를 드러내 그들의 죄를 범하게 하고 그런 걸 다 녹음해두고 사진 찍어두고 다 그런 것들을 기록해두면, 넘어가서 십육 절 보면 내게 영광이 아니요 수치가 가득한즉 너도 마시고 너의 할례 받지 않은 것을 드러내리라. 남을 이렇게 함정에 집어넣은 사람은 그래서 비밀리에 남의 하체를 찍어놨다는 말이죠. 그런데 결국 자기 자신도 그렇게 당한다는 겁니다. 뭐 요즘도 남의 사진 몰래 찍어놓고 뭐 몰래 녹음해두고 뭐 이런 것들을 보험으로 자기가 다 가지고, 근데 그렇게 하는 사람이 승리하느냐, 결국 자기도 드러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 모든 것에, 이 모든 것에 누가 최후에서 통치하십니까? 십육 절 뒤에 보니까 여호와의 오른손의 잔이 내게로 돌아올 것이라. 하나님의 진노의 잔이 다 그들에게로 돌아가서 그들의 더러운 욕이, 더러운 욕이 너의 영광이, 영광을 가리리라. 그러니까 너희가 그동안 레바논에서 악을 행하고 또 뭐 유다의 악을 행하고 에돔의 악을 행하고 등등 열국에 행했던 그 악이 주민에게 행했던 게 전부 결국 자기에게 돌아오게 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이십 절에 어떻게 됩니까? 이십 절을 보시면은 오직 여호와는 그 성전에 계시니 온 땅은 그 앞에 잠잠할지니라. 보이지 않던 작은 성전 같지만 여호와는 그 성전에 계셔서 이 세상의 모든 제국들, 자, 세상의 나라의 통치, 뭐 지금도 백악관이든 크레믈린이든 또 각 나라 이 통치하는 그런 왕궁들, 또 통치의 권력의 핵심들이 있고 그것이 세상을 다 다스리는 것 같지만 여호와는 그 성전에 계셔서 온 땅을 다 그분이 다스리시고 역사를 주관해 가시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하박국을 통해 이 세상의 불의와 또 부조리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항변하고 질문합니다. 하나님이 질문했을, 대답했을 때 그의 대답은 풀리지 않고 더 오히려 큰 질문을 가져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다시금 이 하박국에게 하나님의 역사의 섭리와 통치를, 계획을, 큰 그림을 보여주십니다.
하박국은 일, 이만 보고 그 불만이 가득 차고 세상에 부조리하게 여기지만은 하나님의 그림, 늘 말씀드린 것처럼 하박국은 일 차원, 이 차원밖에 보지 못하지만 하나님은 삼 차원, 사 차원, 오 차원 하나님의 모든 역사의 계획, 그리고 어떻게 하실 것인지를 보여주게 되자 하박국의 이 불만과 모든 것은 쏙 돌아가고 이제 삼 장에는 하박국의 그 놀랍고 아름다운 찬양이 나오게 됩니다. 이 아침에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지금 당장 세상 돌아가는 이런 일들 보면은 참 불의가 판을 치고, 또 선거할 때마다 뜻대로 안 되면은 막 외국으로 이민 가겠다, 이 땅에는 소망이 없다, 더 이상 볼 게 없다, 난 이 땅을 떠나려는, 실제 막 이민 가는 분들도 많고, 왜? 제가 원하는 대로 세상이 안 돌아가는 거예요. 사실 그런 것이 여러분 얼마나 어리석고 미련한 판단인지, 우리가 이 세상에 드러나고 있는 표면이 아니라 그 성소에서 세상 모든 만물을 다스리시고 결국 악인들은 그보다 더 큰 악인들에게 당하게 되어 있어요. 또 그 악인은 또 더 큰 악인에게 당하게 되어 있어요. 악인들끼리 물고 물리고 속고 속이고 다람쥐 쳇바퀴처럼 이런 일들을 하더라도 결국 하나님은 그 모든 것을 보고 계시고 하늘에 계신 자가 비웃으시며, 그리고 하나님의 때에 그들을 언제나 하나님은 차곡차곡 심판해 오셨고 지금도 심판하시고 있고, 또 우리가 그렇게 분노하지 않아도 하나님 앞에 간구하고 절망하지 않아도 하나님의 눈으로 보면 하나님은 이 세상의 모든 불의, 개인이든 그것이 집단이든 국가든 열방이든 결국 하나님이 심판하세요. 그래서 우리가 성경과 오 대 제국, 성경에 등장하는 애굽으로부터 시작해서 바벨론, 페르시아, 또 마게도니아, 로마, 이 오 대 제국들 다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결국 최후에 물이 바다 덮음 같이 또 이 세상 제국을 친 그 돌이 온 세상에 가득한 것처럼 여호와 영광과 통치가 가득하게 될 것이고, 하나님의 백성들은 그 믿음으로 이 세상에 눈에 보이는 것을 이기고 하나님 앞에 간구하고 의롭게 서고 또 중보하는 가운데 마침내 하나님의 영광에 참여하는 하나님의 백성과 자녀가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아침도 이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우리 씨름하고, 또 오늘 하박국, 어, 이 하박국이 이런 불평과 불만을 가지고 하나님을 떠난 게 아니라 하나님 앞에 가서 씨름하는 거예요. 욥기에도 우리가 지난주까지 본 욥기도 하나님 앞에 가서 그 문제를 가지고 친구들하고 백날 얘기해봐야 답이 안 나오고 점점 더 악해지죠. 사이만 벌어지고 고통만 더해지고. 근데 하나님 앞에 욥은 그래도 끝까지 항의를 해도 하나님을 붙잡고 하는 하나님 앞에 오늘 오바댜도 사실 하나님 앞에 심기가 편하지 못해서 어떻게 이럴 수가 있습니까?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습니까? 라고 계속 항변하지만 하나님 앞에 전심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은 은혜 주시고 답을 주시고 우리는 하나님의 그 시각을 가지고 세상을 이기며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은혜가 이 아침에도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 한 분 한 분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에 펼쳐지는 일들을 볼 때 참 정의가 무너지고 불의가 더 판을 치고 온갖 거짓과 협잡과 악한 것들이 난무하고 의로운 사람들, 정직한 사람들이 고통을 당하고 이런 모습을 보면서 낙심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반드시 하나님 살아계셔서 악으로 악인들을 심판하시고 결국은 하나님의 의가 물이 바다 덮음같이 오직 여호와의 공의와 영광이 세상에 충만할 것을 주님 믿고 바라보게 하시고 이 아침에도 하나님 앞에 우리 하박국처럼 기도하며 나아가게 해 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고맙고 감사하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이 아침에도 새벽 예배, 이제 겨울비가 내리는 추운 날씨 가운데 있지만 또 사랑하는 성도들 여전히 주님 앞에 또 나와서 예배하며 온 세상에 코로나 백신이 개발되어 또 접종을 받아 기쁘고 이제 해결되었다고 생각했지만 또다시 또 코로나 오미크론이 이렇게.